안녕하세요. 시가 익어가는 저녁 권오혁 선교사입니다. 가을은 깊어가고 시도 익어가는데 선교사는 외로울 수 있는가? 그래요. 가을이 이 추한 남자, 추남의 계절이라고 했죠. 그래서 가을은 깊어가고 시도 익어가는데 나는 익어가는가? 선교지에서 열매 맺고 있는가? 선교지에서 어떤 결과를 얻고 있는가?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선교사들이 열심히 일하는 걸 원하시죠. 그리고 열매도 원하시고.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원하는 것이 있어요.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가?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가? 그분과 친밀한가? 그분과 가까이 늘 동행하기를 원하는가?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원하지 않습니까? 이 가을이 깊어가면 깊어갈수록 우리는 세상적인 욕심과 욕망과 열매와 어떤 결과, 그리고 이 한 해를 정리하는 그런 욕심에 의해서 바쁘게 지나가는 것보다 때로는 뒤돌아보고 때로는 천천히 하던 길을 멈추어서 이 가을을 음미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이 가을을 주신 주님을 찬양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이 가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그분께로 깊이 우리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빠져들다 그 속에 풍덩 이 숲이라는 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빠져들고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능력 속에서 깊이 침잠하고 조용히 침묵할 때 우리는 더 가을을 깊이 느끼며 살지 않을까요? 자, 보세요. 용혜원 시인은 이 섬에 대한 글을 쓰면서 외로움을 그렸거든요. 제목은 섬입니다. 용혜원. 외로움의 섬까지 떠내려왔더니 등대 하나 더 외롭게 서 있다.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섬까지 간 것 같아요, 시인은. 그렇지만 거기에 또 외로움에 떠밀려서 그 섬에 갔는데 등대 하나가 딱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외롭다 하는 그 시인의 마음을 요즘 저는 이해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보세요. 선교사를 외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여러분, 저는 그 박완서 시인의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하는 그 책을 한 30년 만에 다시 읽었거든요. 제가 93년도 1월 달에 선교에 왔으니까 92년도에 그 책이 생겼는데 그 책을 읽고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우연히 30년 후에 그 책을 다시 읽었는데 정말 옛날 생각 많이 했어요. 그 박완서 소설가의 그 어떻게 보면 자전적 소설인데 그래가지고 그 자신의 그 삶을 그냥 그 시골 생활 뭐 이런 그 자기의 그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면서 정말 다시 한번 한국을 생각하면서 외로움을 많이 느꼈던 그런 책인데 30년 만에 읽으니까 더 좋더라고요.
자, 보세요. 정말 우리가 용혜원 시인이 얘기했듯이 외로움 때문에 섬까지 떠내려가 봤더니 등대 하나 있더라. 그것이 인생이고 그것이 가을을 맞는 시인의 마음입니다. 그래서 그분이 또한 친구야라는 그 연작 시를 썼거든요. 그 친구야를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친구야, 연락 좀 하고 살게나. 산다는 게 무언가 서로 안부나 묻고 사세. 자네는 만나면 늘 생각하며 신난다지만 생각하는 사람이 소식 한 번 없나. 1년에 몇 차례 스쳐가는 비바람만큼이나 생각날지 모르지. 언제나 내가 먼저 소식을 전하는 걸 보면 나는 온통 그리움뿐인가 보네. 덧없는 세월 흘러가기 전에 만나는 보고 사세. 무엇이 그리도 바쁜가. 자네나 나나 마음 먹으면 세월도 마다하고 만날 수 있지. 삶이란 태어나서 수많은 사람 중에 몇 사람 만나 인사 정도 나누다 가는 것인데 자주 만나야 정도 들지. 자주 만나야 사랑도 하지. 자, 보세요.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자기를 사랑하고 만나고 그립고 보고 싶다 그러는데 사실 연락을 안 해요. 이 시인이 주로 연락을 한다 해서 삶이란 건 태어나서 수많은 사람 중에 결국 몇 사람하고 친하게 살다 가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정말 우리가 코로나 시절이다, 비대면이다, 뭐 이런 어려움 때문에 3년 동안 우리가 그렇게 살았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자주 만나야 정도 들고 자주 만나야 사랑도 나눈 거 아니겠습니까? 서로 연락하고 만납시다. 사랑합니다.